안녕하세요, 태민입니다. 오늘은 신친이 그 뭐라 해야 되지?
쪼민.
쪼민이랑 같이 할 거예요. 오늘은 푸딩 만들기.
왕꿈트리로. 예! 초점을 잡아놓으면 오리온 회사에서 나온 거고. 맛있겠다.
맛있겠죠?
자, 아무튼 여러분 밸런스 붕괴가 되지 않도록 저희는 그 왕꿈트리 일단은 일단 일단 뜯어야겠죠? 일단 뜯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니가 뜯어.
이렇게 뜯어.
아, 자, 아무튼 밸런스 붕괴가 되지 않게 저희가 큰 거를 하나 먹을게요.
뜯었습니다. 몇 개?
큰 거.
큰 거, 큰 거 어디 있어?
여기.
반. 오, 맛있겠죠? 반.
반띵, 반띵. 하나, 둘, 셋.
반, 둘, 셋.
어, 내가 더 조금.
어, 야, 이거 봐. 아, 자. 어, 씨, 찐득찐득해요.
괜찮아요. 일단 먹을게요.
콜라 맛, 콜라 맛.
아,
여기 검정색은 콜라 맛. 맛있어.
아무튼 일단 넣을게요.
몇 개 넣어야 되죠?
한, 다섯 개?
그래, 다섯 개 넣자.
오케이.
넣고 올게요. 다섯 개. 다섯 개 넣고.
응, 다섯 개.
넣고, 전자레인지, 물.
이제 물을, 물, 물을 부, 물은, 어, 왕꿈틀이가 잠길 정도로만.
참, 잠길 정도면. 자,
근데 그렇게 부으면 너무 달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많이. 아무튼 이렇게 물을 붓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물을 틀게요.
정수기. 오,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많이 부었네.
이 정도. 요 정도.
너가 다 먹어. 요 정도?
요 정도 부어줍니다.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리고.
일단 코드를 좀 꼽을게요. 뚜껑 열고, 뚜껑이요?
뚜껑? 뭔가 이상한데. 문 아니야, 문.
어. 이제 저희는 일 분 정도 돌려주겠습니다.
일 분.
오케이.
돌리고 올게요. 삼십 초.
자, 또 기다려야죠.
경과.
오, 사, 삼, 이, 일, 삐!
오, 사, 삼, 이, 일. 삐, 삐.
꺼내볼까요?
다 녹았을까나.
슈. 오, 녹았다, 녹았다.
오!
일단 꺼내서 들고 가.
녹았다, 녹았다. 저어볼까요?
네, 저어봅시다. 같이 저어봅시다. 아직 이렇게 건더기가 좀 있죠.
건더기 먹어요.
건, 아니야, 건더기는 섞어주면은, 어, 자기 알아서 이제 다 녹여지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우와, 물, 물이다, 물.
물이 됐어요.
이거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먹어볼래요?
아니요.
이렇게 섞어, 섞어, 후.
우와, 섞어 올게요.
섞었어요. 이제 냉, 냉동실이 아니라 냉장실에, 냉장실에 넣어주고 올게요.
냉동, 동, 아, 냉장실.
일단 여기에 냉장실, 냉동실이 아니라 냉장실에 넣어주고 한 삼 일, 삼 일, 삼 일 정도 기다려줄게요.
몇, 삼 일? 삼 일. 편에서 봐요. 뿅!
뿅.